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짠! 이거 온누리 상품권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오십만 원치를 구입해왔습니다. 네, 사십오만 원에 오십만 원치를 구입을 해왔는데요. 네, 상품권을 오십만 원치 사십오만 원에 구입했다는 것은 현금과 동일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상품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오만 원을 벌었는 셈이 되겠죠. 자, 설 명절을 앞두고 오늘 일월 이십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온누리 상품권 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네, 시작했습니다. 어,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지금 십 퍼센트 할인 행사가 시작되었으니까 미리미리 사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온누리 상품권 같은 경우에는 요즘 연말정산 시즌인데 연말정산 할 때 소득공제 사십 퍼센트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연말정산 할 때도 아주 도움이 되는, 어, 지불 수단이 되겠습니다. 자, 이 온누리 상품권을 어디서 살 수 있냐 하면은 신한은행, 뭐 우리은행, 국민은행, 대구은행 등 예, 대부분의 시중은행에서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온누리 상품권을 취급하는 은행이더라도 모든 지점에서 판매하는 것은 아니고 판매처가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확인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네, 구매 가능 지점을 찾으려면은 전통시장 통통 홈페이지에서 온누리 상품권 메뉴로 들어가셔서 구매 지점 찾기에 들어가시면은 어 이제 지도에 지역을 선택을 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네, 지역을 선택을 하시면은 판매하고 있는 은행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자기 지역에서 가까운 시중은행을 찾아가지고 가셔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입을 할 때는 신분증을 꼭 챙겨 가셔야 되고요. 네, 본인만 구입이 가능하고 일 인당 오십만 원까지 구입이 가능합니다. 네, 평소에 전통시장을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은 꼭 챙겨 두시길 바랍니다. 네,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